아.
우리는
<laughs>
남의 손에 안기니까 좋으세요?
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와. 에이, 이리 와. 이리 와. 누나 오잖아. 빨리 와.
가자, 두리야. 가, 가. 누나 간다. 가자. 가자, 가자.
야, 여기 안고 가겠다. 깡 이리 와봐. 깡. 저기 그냥 밟고 가? 너무 지저분해.
냅둬.
여기까지 니가. 가, 가, 얼른 가. 누나 데리고 가. 빨리 앞에. 옳지. 에이, 잘 가네. 다리는 짧아도 어찌나 빠는데. 아직 할머니가 지키면 좋겠다, 저거 알아? 할머니도 돼 있는데? 가자.
얘들아, 물쇼 한번 하겠어?
물 좀 먹어.
가자. 에이, 아깝네.
일로 와. 그러면 너 밑에 좀 적셔줄게. 일로 와. 갑자기 먹네. 일로 와봐.
가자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거 좀 적셔줄게. 일로 와봐.
밑에 적시는 건 또 안 싫어하네?
어, 요즘에 많이 좋아졌어. 근데 위에는 안 돼, 아직.
아, 위에 확 뿌리면 어떻게 돼?
우리는 거부하네.
응.
어? <laughs> 너 뭐야? <laughs> 이씨.
<laughs> 괜찮아? 가자, 이제 가자.
가자, 깡아. 한결 기분이 좋아졌네.
거의 뭐 쌀 한 가마니야. 좋으세요? <laughs> 남의 손에 안기니까 좋으세요? 약간 깡이 차 타는 것 같아.
뭐.
창문 구경.
어, 귀여워.
<laughs>
<laughs> 더워요.
일로 와, 이리. 이리 와. 일로 와, 일로 와.